이른 아침부터 참가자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뜻깊은 오늘을 기념하기 위해 인증샷을 남기는 건 필수입니다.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삼삼오오 모여 몸을 푸는 참가자들. 대여섯 살 꼬마 아이부터 백발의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많은 인파가 모였는데 저마다 당찬 각오로 가득 찼습니다.
평소 때 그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었는데 지금 무지 많이 두근거리고 떨리는데 오늘 무사히 완주하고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번에도 안 다치고 재밌게 뛰었으면 좋겠어.
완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단계적으로 풀을 하기 위해서 일단 하프 먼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문학경기장이 마라토너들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올해로 19번째를 맞은 인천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인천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는 국제육상경기연맹에서 인증한 국내 유일의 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로 하프코스와 10km, 5km로 나누어 매년 열립니다. 엘리트 선수뿐 아니라 달리기를 좋아하는 시민들이 참가해 값진 땀을 흘리며 선의의 경쟁을 폈습니다. 문학경기장에서 출발해 송도 일원을 달리면서 인천의 풍경도 감상하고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습니다.
좀 추웠지만 그래도 뛰니까 열도 올라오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연수구 살고 있는데 사는 여기서 집까지 가는 그 길을 뛰다 보니까 좀 더 시간도 금방 가고 좀 의미 있게 뛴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또 같이 왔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다소 쌀쌀했던 날씨에도 12,000여 명의 참가자들이 뿜어낸 열기 덕에 도로 위는 뜨거웠습니다. 휠체어를 끌고 도로 위를 달린 참가자, 우스꽝스러운 탈을 쓰고 나온 참가자, 태극기를 휘날리며 마라톤에 나선 참가자 등 눈길을 끄는 참가자도 등장해 보는 이를 즐겁게 했습니다. 경기장 옆 특설 무대에서 열린 걸그룹 AGM과 전자현악그룹 샤인의 합동무대는 참가자들의 흥을 돋웠습니다. 올해 엘리트 부문에선 케냐 출신 폴 키프케모이 키프콜 선수가 1시간 3분 29초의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동호인 하프코스 남자부는 이홍국 씨가 1시간 17분 12초의 기록으로, 여자부에선 이지윤 씨가 1시간 25분 42초의 기록으로 각각 우승했습니다.
비록 순위에 들지는 못했지만 완주를 목표로 했던 수많은 참가자들은 보람과 뿌듯함을 안고 돌아갔습니다.
힘들긴 한데요. 그래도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다는 게 가장 기쁩니다.
뛸 수 있을까? 반신반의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다치지 않고 완주해서 다음 해에는 다시 한번 하프 쪽에 한번 생각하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명실상부 인천 지역 최고의 마라톤 대회로 자리 잡은 인천국제 하프마라톤 대회. 참가자와 자원봉사자를 포함해 3만여 명의 시민이 한데 모여 마라톤 대회를 뛰어넘는 지역 축제의 장이 됐습니다. 성황리에 마무리된 이번 대회를 뒤로하고 20돌을 맞는 2020년 대회는 더 많은 시민과 함께 성대한 대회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의 현장 문영광입니다.